쿠기는 우테코 들어오고 달라진 게 좀 차이점이 있다면?
음. 어, 저는 일단 그냥 한마디로 표현을 하면은 약간 제가 어, 살아오면서 제일 약간 큰 터닝 포인트였던 것 같아요.
음,
약간 어, 이제 제가 대학교가 이제 소프트웨어가 전공인데 뭐 고등학교 때 소프트웨어를 배우고 싶어서 진학을 한 건 아니고 그냥 성적에 맞춰서 진학을 하다 보니까 이제 자연스럽게 대학교 가서 처음 일 학년 때는 공부를 안 하게 되고 그렇게 군대를 다녀와서 이제 그때 이제 정신을 차리고 그냥 그냥 아무런 정보 이런 것, 사실 학교가 지방대라서 약간 서울 이런 개발자들은 서울에서 뭔가 세미나 이런 것들 많이 하잖아요.
네. 음, 네. 아, 네.
근데 이제 지방이라서 그런 걸 접할 기회도 없고 그냥 뭐 선배들도 사실 그런 걸 알려주는 사람들도 없고 그래서 그냥 무작정 일단 학점만 잘 따자 해서 그냥 학점만 공부 열심히 해서 이제 학점 잘 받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한 일 년 반 정도 지났는데
음, 네.
뭔가 이- 약간 회의감이 드는 거예요. 내가 이 이론은 컴퓨터 사이언스에 대한 지식은 어느 정도 그냥 암기식으로 계속 공부를 해서 성적을 잘 받았는데 막상 할 수 있는 게 없는 거예요.
네.
개발을.
아,
그래서 약간 회의감이 들면서 그냥 휴학을 하자, 일단. 휴학을 하고 뭐라도 해보자.
아, 이거를 하기 전에 일단 휴학을 먼저 한 거예요?
독학을 하든지. 네. 이제 일단 휴학을 먼저 결심을 했어요. 그냥 뭐라도 독학을 하든 뭐라든 내가 좀 재밌게 할 수 있도록 뭔가 해보자 해서 휴학을 했는데 휴학을 하면서 그 우연치 않게 이걸 알게 돼가지고 그냥 한번 지원해 보고 우아한 형제들 약간 개발 쪽으로 유명하다고 들어봤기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되면 좋겠다, 되면 휴학한 의미가 의미를 찾을 수 있겠다 생각을 해가지고 지원을 했는데 진짜 운이 좋게 돼가지고 음, 여기 와가지고는 이제 그래서 결국 변화는 와서 어느 정도 이제 개발이라는 걸 해보고 그 컴퓨터 사이언스를 공부했던 거를 이제 적용이 되니까 이 재미도 있고 이제 어 확실히 공부해야 되는 이유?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내가 왜 공부해야 성적을 학점을 잘 받기 위해서가 아니고 내가 이제 개발자로 성장하기 위해서 공부해야 되는 이유를 느낀 게 제일 컸던 것 같아요.
네.
음.
그러면은 그 전에 그런 학점 위주로 공부한 거 있잖아요. 그런 지식들이 이거 하면서 많이 도움이 됐나요?
사실 제가 진짜 학점을 잘 받았거든요.
네.
막 계속 전액 장학금 받고 그렇게 학점 잘 받았는데 그게 진짜 암기식으로 시험 성적만 잘 받기 위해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시험이 딱 끝나는 순간 다 까먹어요.
오, 네. 아, 다 지금, 음,
그래서 여기 와서도 이제 막 개발을 하다 보니까 이제 막 뭐 운영체제, 네트워크 이런 개념이 나오는데 그때는 시험 성적을 잘 받았는데 분명히 공부했던 기억이 있는데 떠오르지가 않는 거예요.
네.
근데 요즘에 이제 막 와스나 뭐 엠브이씨 이런 거를 <clears throat> 직접 만들어 보면서 그, 그 컴퓨터 사이언스를 이제 필요에 의해서 찾아보니까 기억에 남고 좀 효과, 효과적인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진짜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이게 전엔 비전공자여서 저번에 예전에 학교 다니면서 공부한 건 없지만 이게 그냥 이론 보면 하나도 안 보이거든요. 근데 딱 뭘 제가 뭘 해야 되는데 어떤 기술이 필요하고 그거에 대한 공부를 따로 찾아보니까 진짜 잘 되는 것 같아요.
음,
재미도 있고 그런 점이 저도 좋았던 것 같습니다. 진짜 우테코 하면서 좀 뭔가 장점?
음,
아니면은 친구한테 소개해주고 싶은 우테코만의 좀 매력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음. 어, 그 제가 아까 앞서 말씀드렸듯이 그 일단 저희 학교가 지방대고 그래서 이제 정보가 많이 부족한데 일단 여기는 다 사십, 지금 다섯 명, 사십오 명의 크루가 있는데 다 이제 열심히 개발, 다 좋은 개발자가 되고 싶은 사람들 뿐이잖아요.
음, 어, 맞아요.
그래서 다 그 환경이 너무 좋으니까 이건 진짜 제가 살면서 다시 경험해볼 수 없을 것 같은 환경.
음,
그런 진짜 다 열정 넘치고 그런 환경은 진짜 거의 없을 것 같아요.
그- 그런 환경을 추천해주고 싶다. 환경이 매력이다.
환경이 가장 큰 매력이지 않을까.
음, 그렇다 보면 아무래도 좀 스트레스도 받게 되고 그런 스트레스를 어떻게 푸세요?
저는 약간 저 개인적으로는 약간 제가 긍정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아, 그래요? 음.
스트레스를 잘 안 받는 편이긴 해요.
아, 그래요?
근데 그게 그냥 이게 스트레스를 받으면 이게 그거를 견뎌내고 해야 되는, 전 스트레스가 올 것 같으면 그냥 안 해요.
네.
<laughs> 그리고, 그리고 네, 그리고 안 하고 그냥 아, 스트레스도 안 받아요.
아, 그 그냥 일을 자체를? 어.
그냥 잊어버려요. 그리고 이제 좀 그래서 약간 그게 있죠. 약간 꾸준히 해야 되는데 막 하기 싫어지면은 좀 안 해, 안 해버리고 이제 다시 다시 이제 욕심이 생기면 그때 확 하고, 그게 조금 뭐 장점일 수도 있고 단점일 수도 있고.
아, 음, 좋네요. 아, 당연히 그 스트레스를 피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좀 있으면 발표도 하잖아요.
네.
그거는 준비 잘 되고 있나요? 그거는 안 한다고 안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음, 발표, 네. 발표 뭔가 어 저는 발표 같은 거 약간 잘 못하는, 그 별로 안 좋아하긴 한데 좀 재밌게 좀 할 수, 좀 그러니까 스스로 발표를 제 또 발표도 그 주제가 있는데 그것도 이제 최대한 경험과 뭔가 연관지어서 하면 그래도 재밌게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싫어하실 것 같은데. 네. 오, 네. 아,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기대는 하지 마시고
한번 홍보해 주세요.
커넥션 풀과 Keep Alive 보세요.